투수성 포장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보면 뭐가 있냐면 배수성 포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심플한 건데 이게 육십구 회 때 칠십이 회 때 났거든요. 칠백십삼 쪽에 있는 투수성 포장이 육십구 회 났다가 칠십이 회 났었고요. 그 다음에 배수성 포장이 칠십육 회 때 났어요. 근데 이 두 마리를 뭐라 그랬냐? 저소음 포장이라고 그래. 네? 저소음 포장 쓰시오 그러면요, 요거 두 개를 쓰고 나오면 백 점 받는 거야. 그래가지고 투수성 포장은 거기에 보면요, 표층이 투수성 표층입니다. 우리 표층은 보통 사 전 내지 오 전이잖아요. 예. 그 다음에 기층인데 투수성 입상 기층이야. 예. 그 다음에 노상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어, 필터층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건 오 내지 십 전인데 아, 필터층은 모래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가지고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그림을 만약에 못 그렸다. 그럼 빵점이야. 떨어져 빵점이다. 예, 이 단면도가 중요하죠. 단면도를 안 그렸다는 얘기는 이놈은 전혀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두 번째, 투수성 포장의 적용성이 있습니다. 주차장, 구내 포장, 경차량 통과차도, 경부고속도로 투수성 포장을 한다. 미친놈이야. 어? <laughs> 이건 동네 포장이에요. 안방 주차장에다가 하는 겁니다. 요즘에 이거 말이 좀 해요. 양재천 같은 데는 이게 투수성 포장했습니다. 사람들 걸어다니는 그 공원 포장이나, 그 다음에 재료 배합, 필터 재료는 어떻게 했느냐, 보조기층 재료는 어떻게 했냐, 표층의 투수계수는 어떻게 했느냐, 대장구 삼 번은 그림 쳐다보고 베낀 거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시공주의사항이야. 그 다음에 대장구 사 번은 뭐냐면요, 투수성 표층의, 그래서는 딴 데라고 투수성 표층의 품질관리 기준입니다. 이게. 응? 투수성 표층의 품질관리 기준은 요거예요. 시험 항목이 바로 요겁니다. 응? 그 다음에 그 뒤에 뭐가 있냐면요, 배수성 포장이 있어요. 그죠? 배수성 포장도 공이 그림 다음에 특징 다음에 배수성 포장 재료가 갖춰야 될 구비 조건인데, 가만히 보니까 시주경례라 등이에요, 이게. 그죠? 대제목 삼 번 구비 조건. 박리성, 유동성, 내후성, 내비산성, 이게 바로 뭐냐? 대제목 삼 번, 거기다 시주경례 라틴이라고 쓰시고요. 대제목 삼 번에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대제목 사 번이 어, 품질관리 규정이고, 그 다음에 시공시 주의사항, 생원포다 완투마 대제목 오 번, 생원포다 완투마예요. 대제목 오 번이 대제목 오 번 옆에다가 생원포다 완투마라고 쓰시고요. 그런데 그런데 어, 칠백십사 쪽에 보시면은 투수성 포장에 대해서도 생원포다 완투마가 없죠, 여기 보면. 그죠? 예, 이것도 생원포다 완투마 쓰는 게 답이에요. 응? 투수성 포장도 예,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요, 어, 칠백십삼 쪽? 예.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요, 투수성 포장이에요. 포장. 투수성 포장은 어, 노상까지 빗물이 침투가 되는 포장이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다 아, 투수성 포장의, 투수성 포장의 개념. 두 번째, 투수성 포장의 뭐예요? 투수성 포장의 구조 형식. 세 번째, 투수성 포장의 특징. 네 번째, 투수성 포장의 시공시 주의사항. 요거까지만 외우시라고요. 예, 주의사항이에요. 근데 이건 뭐냐면요, 생운포다 완투마예요. 생운포다 완투마. 생산, 그 다음에 운반, 그 다음에 포설, 일 차 다지기, 이 차 다지기, 마무리 다지기. 그래서 이건 마카담 로라. 그죠? 마카담 로라라고 그랬죠, 아까? 그 다음에 이건 타이어 로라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건 탄뎀 로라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그죠? 탄뎀 로라. 그죠? 생산은 이거 아스팔트 믹싱 플랜트에서 하고요. 요거 백팔십오 도. 그 다음에 포설은 아스팔트 피니셔로 한다 그랬죠? 아스팔트 피니셔로 하는 거예요. 이때라고 뭐 완전히 얼음 덩어리를 가져도 되는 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백칠십 도. 요때는 백팔십오, 백칠십, 백사십사, 백이십, 그 다음에 육십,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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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 이하. 이상이 아니고, 그죠? 이것도 도시 이하, 이하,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더블 드로우를 한다. 더블 드로우. 그죠? 딱 쓰는 거예요. 특징은 뭐냐? 그죠? 투수성 포장의 특징이 뭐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투수성 포장의 특징과 그 다음에 적용성도 하면서. 예? 특징이 뭐냐면요? 적용성으로 쓰죠. 적용성. 이건 적용성이 뭐냐? 아, 공원 내 포장, 그 다음에 보도 포장, 그 다음에 주차장 포장, 요 정도 쓰는 거예요. 투수성 포장의 개념은 뭐냐? 그죠? 빗물이 노상까지 침투가 되도록 만든 포장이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노상이 있어요. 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보조기층, 기층이 있는데, 어, 노상, 그 다음에 보조기층이 있고, 그 다음에 기층이 있고, 그 다음에 표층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말을 출제자님이 투수성 포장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투수성이라는 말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K값이 물이 팍팍 들어가야 되니까, 요를 팍팍 들어가야 되니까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승 센티미터 per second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기층은 투수성, 예, 계속 투수성이라는 말에 들어가야 돼요. 여기도 투수성이라는 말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 두께는 몇 점 들어가냐? 십 점. 요 두께는 사 내지 오 점이에요. 그죠? 예, 표층은 사 내지 오 점. 요 표층은 보통 오 점이잖아요. 근데 보조기층은 몇 점으로 하느냐? 보통 십 점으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보조기층에 들어간 거는 K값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으로 들어간다. 요게, 요, 그래서 요 자리를 우리가 뭐냐면 필터층이라는 말도 쓴 거예요. 모래를 하는 거예요. 필터층. 예, 모래. 그래야 우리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쏙 들어가지. 그지? 그래서 요 K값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으로 돼가지고 물이 쪽쪽쪽쪽 들어가요. 여기서 세게 팍 들어갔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들어가요. 여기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의 특징이 뭐냐면요. 요런 적용성이 있고, 요거에 대한 특징이 뭐냐면 시인성이 좋아요. 물이 표면에 남아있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어, 수막현상이 지고요. 차가 설령 닫아도 수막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물이 없으니까 물튀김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 아니 표층에 물이 없잖아. 물튀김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비만 조금만 와도 밤에 야간에 라이트가 딱 비추면 비춰가지고요. 눈이 막 부시잖아요. 이게 비 올 때는요. 운전할 때 천천히 가야 돼요. 어? 뒤에 눈이 아무리 빵빵거려도요. 얘 하고 있네, 이 자식이. 지금 막 비겨가지고 막, 어? 시인성이 나쁜데 되냐. 수막 현상에 의해서. 어. 나는 아예 빵빵거리면 안 가. 딱 세워놓고 그냥 버티고 서 있는 거야. 지네 빠지지 못해. 괜히 바짝 부실 때까지는 안 가는 거야. 그 나와서 살살 빌 때까지 안 가. <laughs> 그래서 수막현상, 물튀김 현상, 시인성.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공유의사항. 이거 나오면요, 일 교시으로 나와. 근데 이 그림을 잘못 그렸다. 조지는 거야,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어, 요거 얘기할 때, 시공이 주의사항 할 때, 생산 얘기할 때, 생산 얘기할 때 요걸 쳐다보고, 각층 시공 주의사항 그래가지고 요걸 보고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요 생산, 생산하실 때 뭐예요? 시공이죠. 그죠? 예, 생산, 운반, 보도 다시 얘기할 때 요 그림을 쳐다보고요. 여기 뭐라냐면 재료비 배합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 재료비. 재료비 배합. 그럴 때 이걸 쳐다보고, 이걸 쳐다보고, 투수성 표층 각 층의 구성 요소, 그 다음에 구비 조건 이거 딱 써주고, 이걸 쳐다보고 이 밑에다가 일, 이, 삼, 사 그대로 뺏기는 거예요. 요거는 두께는 십 전, K값은 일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일, 기층은 십 전, 그죠? 예. 그 다음에 표층은 투수계수 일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일, 두께는 오 전. 그냥 요걸 쳐다보고 똑같은 이야기를 쓴다. 그러면 채점이는 야, 이거 그림에 있는 거 왜 더 뺏, 뺏겼냐? 안 그러고 아, 이미 참 답안지를 콤팩트하게 썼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요령입니다. 그렇죠?